오늘 2018년식 ES 안드로이드 오토 작업하고 안드로이드 오토에 한해서 터치가 작업되도록.
음. 음.
네.
안드로이드 오토에 들어가면 터치가 되는.
그쵸. 순정일 때는 매너 똑같이 족으로 작동해야 되고, 왜냐하면은 원래 기존 터치가 안 심겨져 있기 때문에 터치 신호가 없어요.
음. 네. 음.
근데 이제 안드로이드 오토를 씌우면서 안드로이드 오토 모듈이 들어가면서 그 모듈에다가 터치를 인식시키는 거죠.
음. 음. 음.
그렇기 때문에 이제 전환해 가지고 안드로이드 오토 화면에서는 터치가 지원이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그냥 나머지 일반 지금 보통 화면 기본 원래 순정 화면에서는 터치가 안 되고, 그런 식으로 작업을 합니다.
음. 음.
원래는 터치도 원래는 그것도 포함이 원래 안 돼 있는데, 이거는 이제 추가금 추가로 더 장착을 하시면은 이제 된다.
음. 음.
약간의 호불호는 있습니다. 아무래도 안드로이드 오토나 애플 카플레이 같은 경우는 휴대폰으로 보낼 수는 있어요.
네네.
이걸로 칠 수도 있고, 근데 이걸로 치는 건 솔직히 너무, 너무 어렵고, 어렵다기보다는 너무 번거롭고, 예, 불편하고, 그 다음에 이제 휴대폰으로 보내는 거는 뭐 편하다고 하시는 분들은 또 편하고, 불편하다고 하시는 분 불편하고, 그 다음에 뭐 노래 다음 곡 이전 곡 이런 거는 뭐 요 핸들 리모컨이나 이런 걸로도 다 작동이 다 되기 때문에, 예, 그거는 이제 손님 호불호에 따라서 추가 장착을 원하시면은 추가 장착을 하시면 된다.
음. 불편하죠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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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아무래도 터치가 되면은 많이 편하죠. 일단 사람들이 기본적으로 내비게이션 보면 여기다 터치를 하는 버릇이 있어요.
맞아요. 누르고 보죠.
예, 일단 누르고 보기 때문에, 예, 일단 순정은 여기 내비게이션 있지만은 터치가 안 된다.
음.
예, 그냥 무조건 요걸로 쪽으로 조절해야 된다.
저거로. 음. 알겠어.
이렇게 하시면은 안드로이드 오토, 그 다음에 애플 카플레이어, 그 다음에 에어독, 그 다음에 저 안드로이드 미러링, 그렇게 다 되기 때문에 하고 유선으로도 되고 무선으로도 되고, 예, 두 가지 다 되고, 휴대폰 가리지 않고 다 되고 뭐 다 됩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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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그게 크네. 음.
일단은 이렇게 갖고 작업 시작 한번 해볼게요.
네.
A few moments later.
네, 작업 다 됐습니다. 18년식 렉서스 ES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어 작업 다 됐습니다.
음. 여기선 터치가 된다는 거잖아요.
여기서 터치 되죠. 이제 요 화면에서는 이제 이런 식으로 터치 누르면은 이제 터치되고 종류 보실 수 있고, 있는 거 보시면은 설정 가능하시고, 그다음에 또 클릭하셔가지고
목적지.
뭐 안심주행이라든가 뭐 검색하시면은 검색하실 수 있다.
200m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지금 무선으로 연결해 놔는 거잖아요.
그쵸, 지금 무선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.
음,
무선으로 연결되어 있고 유선으로도 사용 가능하시고, 그 다음에 미러링도 사용 가능하시고, 종류 보시면은 종류, 그러면 애플 카플레이어, 안드로이드 오토, 그 다음에 이거는 에어플레이어, 아이폰 미러링, 요거는 안드로이드 미러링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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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네. 그 다음에 USB 꽂으시면은 음악 가능, 음악 시청 가능.
음,
그 다음에 순정 후방 카메라가 없는 차량들 하시면은 요거 해가지고 후방 카메라도 같이 연결해서 보실 수 있다는 거.
음, 음,
그 다음에 나머지 기타 세팅, 요거 나가기 버튼.
음. 알겠습니다. 작업 시간 얼마나 걸릴까요?
작업 시간 2시간 정도 생각하시면 됩니다.
2시간. 알겠습니다. 고생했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